아, 어. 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언니, 나 왔는데 어디야? 어, 오른쪽? 뭐? 언니 뭐해?
야, 여기 여기 여 온나 여 여.
아니, 어머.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아, 여름이다 이가. 여름 어? 바짝 태워야지. 니도 얼른 오일 바르고 이어 누워.
어머, 어머, 이 언니 미쳤나봐.
얼른 온나.
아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어? 비싼 태닝샵을 갈 필요가 없어요.
어?
팔 내밀어 봐라.
어이, 뭐, 뭔데 이게? 어머, 어머, 어머.
딱 오일 발라가, 어?
어.
이래가.
어.
저쪽.
언니 요즘 이런 거 하고 다녀?
야, 비싼 태닝샵 가가지고 태울 바에는 어? 옥상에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탁 태우는 게 색깔이 예쁘지. 내봐라. 얼마나 이렇게 어? 구리구리하게 곱노.
어, 그러네.
자, 저 니 해가지고 저 다리도 발라.
어, 알았어. 언니 뭐 요즘 남자 생긴 거야? 이런 걸 왜 하고 있어?
남자 생기게 하려고 바르는 거 아이가 당신아. <laughs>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해갖고 구릿빛 나오면은 남자들이 우리 막 따라다녔으면 좋겠네.
아, 뭐 달라붙지 달라붙어.
뭐 이러면은 우리 비혼세 되는 거야?
아이고, 아무 싱글 레이디다. <laughs>
<laughs> 아유, 이렇게 하고는 얼마나 있으면 되는데.
한 시간 누워 있으면 돼.
아, 그래?
응.
아유, 정말. 아, 아유, 어떡해. 아, 선생님 이거 하고 하는 거야?
해야지. 딱 이렇게 해갖고 얼굴 딱 가리가.
어.
이렇게 싹 해가 싹 누워 밑으로 가가.
아, 아이고, 아이고.
어, 해가. 그리고
아, 어, 아유, 어.
여기 수건 딱 대가.
아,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돼. 아이고 좋다.
아유, 성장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가만히 있지 마라. 이게 다 이뻐지려고 하는 거야 이거.
이 젊은이들이 이걸 하는 거야?
아이고 젊은 사람 늙은 사람 다 한다 이거는.
음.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음. 아유.
아유 더워, 더워.
어. 아유, 이거 답답해 죽겠네. 아유, 싫다. 아, 아, 더워.
한참 멀었다 아직. 아유.
아, 아, 어,
아,
어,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씨. 아이고, 야, 야, 일, 일나라, 일나라. 시간 벌써 그리 됐다. 어? 일나와, 일, 일나 봐라, 일나 봐라. 어? 시간이 지금, 지금, 어, 야, 큰일 났다.
응?
일나, 일나. 내려가야 돼. 아이고, 너무 오래 있었어.
어, 아우, 왜? 아우.
야, 가시나, 니, 니 선크림 안 발랐더라.
응? 언니가 이거 오일만 바르라며.
오일은 몸에 바르는 거고 선크림 얼굴에 바, 안 발랐어?
안 바르고 왔지? 왜? 어떤데? 잘 탔어?
어, 어, 예쁘게 잘 탔어. 일단 내려가자.
어.
일단 내려가자.
내가? 아유, 알았어.
어, 내려가, 내려가.
아우, 잘 잤다.
가자, 가자.
아우, 피곤해갖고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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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니!
어, 가, 먼저 가, 먼저 내려가.
어, 나 먼저 갈게.
어, 어, 어.
다음에 봐. 응.
아이고, 저 얼굴 저래가지고 짜증나.
아이고, 너 웬일이냐? 또 왜 왔냐?
이, 이모는 어디 갔다 왔어?
응? 어?
어디 갔다 왔어?
나?
어.
야, 아는 언니네 가갖고 태닝 좀 하고 왔어. 어때? 괜찮아? 태닝했는데 어떠냐? 응?
어.
왜? 별로야?
아니, 그,
아니, 왜?
아니, 잘 됐다, 이모.
잘 됐어?
어, 너무 잘 됐다.
<laughs> 아유, 나 한번 봐야겠다, 나도. 이게 얼마나 잘 됐길래 그래. 야, 한 거기서 한 네 시간을 거기 있었어, 우리가. 어, 응, 옥상에서 했어, 옥상에서.
아, 그래? 너무 잘 됐어, 이모. 봐봐.
잘 됐어?
어.
아이, 정말. 아이, 십팔 이거 왜 이래?
야, 이, 이 왜, 왜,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왜, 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어?
이모, 마스크 안 하고 다녀도 되겠다.
아니, 씨발, 이거, 이거 왜 이래? 아니, 얼굴 왜, 왜 이래? 왜 얼굴만 탄 거야, 이거? 아니, 내가 마스크를 안 빼고 했는데.
<laughs> 안 하고, <laughs> 앞으로 마스크 안 해도 되겠어, 이모.
하, 이 씨발, 웃지 마, 이년아. 이거 지금 이거 어떡해. 내일 소개팅 나가야 되는데. 어머, 이거 어떡하니, 나 정말.
근데 이모 왜 얼굴만 탔어, 근데?
선크림을 안 발랐어. 안 바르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자버렸지. 네 시간 동안.
얼굴에다 얼굴만?
오! 아니, 이거 어떡하냐, 이거.
몸은
아우, 씨발, 진짜. 아, 핸드폰 있어, 핸드폰. 아이씨. 아유. 어, 아이씨. 언니! 나 얼굴이 이상해! 아니, 태닝을 했는데 왜 이래? 언니는 안 그래? 씨발, 그래갖고 언니가 그 아까 전에 빨리 가라고 했던 거구나? 아휴, 알았어. 아유, 나 지금 미쳐버리겠네. 그만 찍어, 이년아. 야, 너 가.
왜?
너 나 약 올릴 거면은 그냥 가.
응. 아니야, 이모.
어?
아니야.
뭐 아니야?
예뻐. 너무 잘 됐어.
아유, 아유, 꺼! 꺼!